이번에.
네.
이거 아니고요. 421번이에요. 니네 이거 잘 생각해야 해요. 내가 왜 처음부터 이렇게 설명 안 했냐면 얘 때문입니다. 야, 7번 경기를 해서 4번 먼저 이기면 우승이에요.
네.
알겠죠?
네.
근데 일단 먼저 A가 우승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 A가 우승하는 확률을 찾아볼게요. 근데 몇 번째에서 우승을 하는 겁니까? 여섯 번째에서 우승을 하는 확률을 찾으라는 겁니다. 이해했어요?
네.
잘 봐. 얘는 7번 다 한다는 얘기예요?
아니.
아니에요. 얘 몇 번에 끝난다는 거예요? 여섯 번째에 끝난다는 거예요.
네.
여섯 번째 A를 승리를 했을 때 A가 우승하는 거죠. 그 앞에는 A가 몇 번 있어야 돼요? 세 번 있어야 돼요.
네.
B가 몇 번 있어야 돼요?
두 번.
두 번 있어야 합니다. 즉, 얘 봐봐. 얘 봐봐. 얘 빼고 앞에 다섯 개가 즉 5C 3 2 A가 세 번. 둘이서 이길 확률은 똑같습니다. 이겁니다. 여기까지 배열되는 여러 가지 확률들에다가 마지막에 A가 우승하려면 2분의 1이겠죠. 이거 알아들어요?
네.
여기까지가 독립시행의 확률이에요. 맞아?
네.
네.
그리고 마지막으로 A가 뭐 해야 되는 거예요? 2분의 1, 즉 이기는 거예요.
확률.
이거 그대로 문자 바꾸면 뭘로 바뀌어요?
B.
곱하기 2 하면 정답이에요. 왜? B도 이길 확률까지 다 생각해야 돼서.
음,
어.
알아듣겠습니까?
네.
이해해요?
네.
어렵죠?
네.
네.
됐습니까?
네.
이걸 활용하는 겁니다. 지금 내가 말하는 게. 알겠어요?
네.
자, 그 다음 그대로 423번 바로 풀어볼래요? 지금 이거 독립